이번 주는 정말 심심할 틈이 없는 한 주였습니다. 제가 하는 게임들 대부분이 할로윈 업데이트를 했고, 그리고 마침 제가 10월달부터 블리치 정주행을 시작해서 진짜 심심할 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유타는 버려졌습니다. 어유타가 이 업데이트를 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할로윈 업데이트. 뭐야 이거 언제 했어? 내가 그냥 타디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멘션해서 놀랐어요. 아무튼 이번에도 여러가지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거 건보가 썼니? 우선 이벤트 재화가 다시 돌아왔고, 신규 서브 파워가 추가됐고, 그리고 시니가미 mastery가 추가되었죠. 아니 시니가미 마스터리 드디어 어유타가 단단히 미쳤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리퍼가 mastery를 받으며 PVE 컨텐츠에 엄청난 인플레를 가져왔는데 시니가미는 또 어떤 걸 준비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이 시작하면 안 됐을 노가다가 시작됩니다. 우선 시니가미부터 얻어볼게요. 제가 시니가미가 지금 없어가지고 빠르게 얻어봅시다. 아, 그리고 이렇게 맵 어두운 거 해결하는 법 물어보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여 왼쪽 아래 보시면은 time toggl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밝게 가능합니다. 우선은 시작하기 전에 템 한 개가 필요한데 체스트 키라고 되어 있는 아이템 한 개가 필요하겠습니다. 이게 퀘스트 받으려면 필요해서 이 친구부터 얻어줍시다. 저는 리퍼를 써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헥스가드 리퍼 주신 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 이거 제가. 자, 아무튼 이렇게 체스트 키 이거 얻으셨다면 여기 뒤쪽에 있는 일단 이 친구한테 오셔가지고 말 거시면 예, 그럼 이렇게 뭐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퀘스트 받아서 이거 손에 들고 줘야겠지 이럼? 그러네. 다시 말 걸면 이거를 해주면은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귀찮은 노가다긴 한데 위치부터 알아봅시다. 메뉴에 좀비. 이 친구가 이제 조나단 맨션에 있는 앤데 이번에 조나단 맨션 위치가 또 바뀌었죠. 일단 텔포를 타고 웨스트 스테이션으로 오시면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뭐 이상한 길이 하나가 추가됐는데 예, 조나단 맨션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좀비 잡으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자, 이 다음에 훌리건 잡아야 되는데 훌리건도 뭐 잡기 쉽거든요. 얘도 사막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어요.
노가다가 너무 귀찮습니다. 오케이. 훌리건은 끝났고, 아무튼 이제 다음은 뱀파이어 잡아야 되거든요. 뱀파이어가 아마 할로윈 섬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할로윈 섬은 그냥 웨스트파크 오셔서 얘한테 말 걸면 됩니다. 자, 이렇게 뱀파이어는 성당에서 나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뱀파이어 끝! 다음은 이제 뭐 쉬운 거만 남았죠. 그냥 터그랑 프리저너. 이제 저 프리저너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아직도 리퍼 풀마스 안 찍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고 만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체력이 2000이지만 한방에 썰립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끝. 자, 이렇게 퀘스트 깨시면은 이런 아이템을 하나 주거든요. 이 아이템을 나중에 씁니다. 시니가미 만들 때 쓰니까 얘는 저장을 해두시고, 자, 아무튼 이제 시니가미 조합법을 좀 알아보자면, 이렇게 아이템이 아까 먹었던 템이랑 Cursed Apple이라는 게 필요해요. Cursed Apple이 근데 보스를 잡아야지 뜨는 템이라서 이제 보스 잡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보스는 1시간마다 spawn이 됩니다. 서버 기준이 아니라 그 실제 시간 기준으로 1시간마다 spawn 됩니다. 아까 또 할로윈 섬 가셔가지고 여기 성당이 있는데, 이 성당 안쪽을 보시면 작년에도 봤고 좀 예전에도 보셨을 건데 할로우가 안에 있습니다. 1시간마다. 이 친구를 잡으시면 50% 확률로 Cursed Apple이 뜹니다. 나오죠, 이렇게 50%로. 예, 진짜 핵가드 리퍼라 순삭 했는데 안 떴습니다, 일단. 자, 이렇게 안 뜨면은 어떻게 하냐? 예, 뭐 방법이 있겠습니까? 1시간 또 기다려야지.
꺼져 꺼져. 아, 스타크건 진짜 미친놈이긴 하다. 근데 너 충분히 때려야 돼.
요! 성밥! Your turn now!
Hi.
와, 빨리 와.
Hi가
난 안 잡아도 돼.
여기서 Cursed Apple 떠야 되거든, 나? 시니가미 만들고 있어서.
어, 나 그거 있는데?
너 컨셉을 없어?
아이,
나
What the fuck is hello?
근데 퍼킹 떠야 돼. 나 아까 썼었는데 왜 내가 저장 안 해놨?
니 아니면 뭐 오늘 타디시 할래?
그럴 예정이긴 해.
같이 해 그럼. 도감작 도하게.
아, 또 컨셉 또 떴어.
아, 나 그거는 안 되는데. 요거랑 요거 해서 시니가미 완성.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시니가미를 얻어줬고 이제 시니가미 마스터리를 올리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니가미 마스터리를 올리는 법은 우선 시니가미의 호박을 사용하는 건데 마스터리는 총 10까지 있으며 호박을 사용할 때마다 1씩 오르게 됩니다. 근데 이 호박 얻기가 진짜 더럽게 빡셉니다. 아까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보스를 잡으면 이 호박이 10% 확률로 나옵니다. 저희는 호박을 한 개 얻기 위해서 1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1시간을 기다려서 잡은 보스에게서 10% 확률로 나온다는 말입니다. 왜 말이 되는 건가? 아무튼 뭐 시니가미 성능 보면 다 괜찮아질 테니 노가다 이제 제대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무슨 1시간마다 나오는 보스한테 10% 확률로 뜨게 만들어 놓은 건지 진짜 왜 이런 건지 이해가 안 가는데 호박을 일단은 얻어봅시다. 그 전에 제가 아마 북에 호박이 있을 거라 북에 좀 뒤져보고 올게요. 자, 일단 호박 한 개 북에서 찾았고요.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다른 북에 무려 3개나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겁내 큰데 이거는. 일단은 벌써 누적 5개죠? 오케이, 자 북에 찾아봤는데 5개가 끝이네요. 일단은 5개 바로 써봅시다. 아까 한 개 썼고. 오케이, 5 마스터리. 이제 반이 나왔습니다 벌써. 또 안 떴고. 그렇게 제 2일이 날아갔습니다. 이대로는 정말 답이 없다고 생각하였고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 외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승자는 항상 세계가 어떤 것인지가 아닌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지를 논해야 한다.
あまり強い言葉をするな。弱く見える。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내린 결단은 응, 거래로 개날막할 거야! 지인한테서 한 개로 공짜로 받고 제 피와 같은 특성들을 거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니가미 마스터리가 모두 준비되었죠.
자, 이렇게 해서 max mastery 완성됐고 이제 리뷰해보고 대충 성능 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니가미 마스터리 빠르게 알아봅시다. 우선 시니가미 마스터리가 바뀌는 게 딱 5가지 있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바뀌는 건 Y스킬이 buff됩니다. 이런 식으로 shield가 생겼죠. 이렇게 저 원 안에 있으면 heal 되는 것 같죠? 자, 그 다음 이 G 플러스 스킬, 이 팬텀 레전, 이게 이제 4마리 소환하는 건데 제가 풀마스라서 늘었네요. mastery 5 한 요쯤이면 될 것 같은데 뒤에 뭐 모션이 더 있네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원래 죽을 피가 아닌 것 같은데 안셴처럼 아마 처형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 mastery 8이고요. mastery 8에서는 이 소환하는 mob 개수가 5개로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mastery 10에서 플러스 판정이 좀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풀 정카질?
해야지 비빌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한 1대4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mastery rank를 1씩 올릴 때마다 이 소울 개수가 15개씩 늘어납니다. 이거는 좀 많이 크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이거 영혼을 최대로 채운 다음에 한번 환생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마침 주말이라 환생작하면 얼마나 빠를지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한 개가 뚫리죠. 이제 계속 올려봅시다. 네, 예상대로 딱 400까지 되네요. 자, 400까지 올렸는데 야, 추가 stat 진짜 경이롭다. 이거 heal 한번 써볼게요. 이거 궁금한데? special 한번 다 찍어볼까? 일단은 heal 한번 봅시다. 이게 angelic 없는 기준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돌았다. 와이씨. 그럼 이제 환생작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진짜 궁금하거든요? 환생을 해준 다음에 H 누르면 이제 한 방에 죽겠죠? 처형 딱! 어? 안 죽네? 이건 아마 버그 같네요? 확실히 레벨업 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우선은 제가 지인들을 불러놨고요. 제가 풀소울에다가 방금 뽑은 전설 특성 갖다가 지인들이랑 한번 좀 써볼게요. 이거.
시니가미 자일 있냐?
자일 있어.
나 시니가미 만들까?
<laughs> 들어와 들어와.
Go? Go?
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나 풀피가 아니다. 오케이.
일단 무장색 바로 켜주고.
아, 잠깐만, 키 좀 바꿔야겠다 이거.
나, 뭐,
아, 나 자꾸 Q로 대시할라 해.
오케이, 됐다.
<laughs>
미니언이 무려 5마리죠.
이거 미친.
미니언이 무려 5마리죠. 하루 종일 패야 될 거라고. 그게 끝인가?
너 체력 몇이냐?
아, 이런? 1000. 회복!
씨발.
저 뭐야, 멈췄어 그냥.
이발 말이 안 되는데, 쇼?
아이, 씨발, 점프했어. 진짜.
점프가 아니다.
뭐야? 아, 각성이야?
때려보시지.
뭐?
내 녀석의 공격 너무 약하다고. Go my minion! Go my minion! 후타해! 회복! 오잉? 우와! 오이, 그게 네 녀석들의 공격인가? 이제 내 턴이다. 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인들이랑 핍까지 해봤고요. 제 개인적인 총평은 뭐 한 10점 만점에 8점 정도? 성능만 보면은 진짜 괴랄하긴 한데 노가다가 너무 솔직히 그닥 추천 안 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